요즘 이런 말 들었지? 2030이 미국 주식이 쿨해 보인다고 사서 환율 올랐다. 근데 이거 진짜 위험한 프레임이야. 정확히 말하면 완전히 틀린 말이야. 너가 미국 주식을 안 하더라도 피땀 흘려 번 자산을 지키기 위해 딱 1분만 집중해봐. 진짜 유익할 거야. FDI 9천억, 국민연금 5천억, 서학개미 2천억 이렇게 숫자만 덩그러니 적혀 있어서 마치 서학개미가 환율 주범처럼 보이지. 내가 내면 내시경 돌려볼게. 잘 들어봐. FDI 9,067억 달러. 한국 기업 기관이 30에서 40년간 해외에 투자해서 쌓아둔 누적 금액이야. 매일 환전하는 돈이 아니라. 영향? 거의 없어. 국민연금 5,140억 달러. 이건 20년 넘게 누적된 숫자야. 절대 급변하는 환율에는 영향이 없어. 심지어 우리 돈 걷어서 투자해놓고 우리 보고는 하지 말라고 하는 웃긴 상황이지. 서학개미 1963억 달러. 이것도 누적이야. 하루 환전액은 평균 3억 달러야. 한국 외환시장 하루 거래 700억 달러 대비 0.4%라고. 그냥 먼지 수준이지. 수출기업 lagging 918억 달러. 쉽게 말해 기업이 들고 있는 달러지. 물론 이건 환율에는 영향이 있어. 근데 기업들이 달러를 원화로 환전하는 데에는 이유가 있지 않겠어. 원화 가치가 하락할 것으로 예상되니까 환전을 안 하지. 상식적으로 이건 원인이 아니라 결과야. 다시 한번 말하지만 서학개미 하루 환전액은 3억 달러야. 시장 영향도는 하루 기준 0.4%야. 저 표에는 손해볼 것 같은 내용은 애초에 넣지도 않았어. 트럼프 협정 6천억, 저건 누적 금액도 아닌 단기성 현금 플로우야. 전혀 다른 성질이지. 환율 영향은 크지만 외환시장을 표에서 빼거면 저것도 뺐어야 하는 게 맞아. 환율을 올린 건 서학개미가 아니라 외국인 자금 유출, 한국 구조적 리스크로 인한 원화 신뢰도 하락, 글로벌 달러 수요 급증, 이런 구조적 요인들이야. 각종 규제는 늘고 경쟁력은 떨어지고. 근데 그걸 놔두고 젊은 청년들 탓을 돌리고 있어. 그래서 달러 보유, 미국 ETF 보유는 쿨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생존 전략이야. 나스닥 지수를 추종하는 ETF QQQ는 20년 동안 위기 전쟁 금리 인상 다 겪고도 장기적으로 우상향했어. ETF 안 살 거면 달러라도 꼭 바꿔놔. 정리하면 2030이 미국 주식 사는 건 쿨해 보이려고가 아니라 살아남으려고 하는 거야. 이런 프레임 속지 말고.
달러, 사자, 제발.
미국 주식 죽어도 안 하는 친구한테 보내줘. 아니, 달러라도 사라고 해. 팔로우랑 하트 눌러줘. 앞으로도 경제적 자유로 나아갈 수 있게 도움이 될게.